쉽지 않은 부분이 사람에 대한 마음이 한순간에 없어지는 건 아니잖아요. 그래도 그 사람한테 신경을 안 쓰는 방법을 선택을 하는 건데 본인의 가치를 알아가지고 신경을 딱 꺼버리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다시 연락 오지 않을까? 그 부분에 대한 기대감을 갖고 하시는 분들도 있는 것 같단 말이에요. 요즘 고민 사연을 받다 보면 오래 짝사랑을 하고 있다 하는 기간이 한 이 년에서 뭐 십 년이 됐다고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음.
주고 싶은 말씀이 궁금하거든요. 두 분은 안정적으로 결혼 생활을 하고 계시니까.
아, 시간 낭비다. 좀 냉정하게 얘기하면.
어떤 포인트에서?
이 년이면 솔직히 상대방이 모를 리가 없다고 생각해요. 근데도 뭔가 진행이 안 됐다는 거는 그 상대방이 내가 표현하는 거를 애써 무시하고 싶거나, 아니 물론 나는 했다고 생각하는데 이 사람 못 받을 수도 있지만 제대로 했다고 하면 무시당하는 거잖아요. 근데 그런 사람한테 내가 더 이상 정성을 쏟을 필요가 있나. 차라리 그 시간에 다른 사람 한 번 더 만나는 게, 우리가 사실 연애를 하는 거는 어느 정도는 결혼을 하려고 딱 한 사람을 만나서 평생 사랑하면서 살려고 하는 건데, 그렇게 귀한 자리에 누군가를 오게 만들려고 하는데 내 가치를 몰라주는 사람한테 자리를 내어줄 필요는 전혀 없는 거야.
음. 음. 귀한
음. 음.
맞아.
자리라는 표현 진짜 맞아.
근데 그럼 난 얘랑 연락 안 할 거야 이렇게 한다고 해서 핸드폰 계속 쳐다보죠.
맞아.
이러면서도 계속 아 진짜 안 오네?
이거 해야지, 이거.
어 이거 이러면서 어, 괜히 껐다 키고 계속하고 막 이러죠.
통통하게 두들겨야지. 이거 아니야? 맞아.
괜히 막 서점 가서 책 읽고 갑자기 운동 시작하고 이러면서 지워 나가는 거지. 그리고 제가 연애를 여러 번 해보다 보니까 사람을 잊는 요령을 빨리 터득한 사람이 결혼 잘해요. 이게 진짜 중요한 거예요.
장난.
저희 엄마가 맨날 했던 말이 있어요.
어. 음.
아니다 싶으면 피눈물을 흘려서라도 헤어져야 된다. 어, 잘라내야 된다.
잘라내야지.
엄마를 봐라.
응.
너 이렇게 살 거니? <laughs> 아니, 효년이야.
년 이야 지금?
효년, 효년. 그 인생 선배님이 그렇게 말해주는 걸 보면서 저는 막 울면서 헤어진 적 많죠.
음.
먼저 가! 막 이러면 <laughs> 뒤를 못 돌겠는 거야. 아, 막 이러면서 헤어져요. 그럼 막 계속 울고 괜히 막 집 앞에 서 있을 것 같고 이런 거 있잖아요. 그래도 어떡해.
맞아, 맞아.
냉정하게 판단해야지.
진짜 그게 맞는 것 같아.
응.
좋은 연애라고 하는 건 사람을 만남으로 인해서 내 스스로가 되게 건강해지고 성장하고 좋은 방향으로 변한다라는 게 느껴지면 그게 좋은 연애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이 년에서 십 년 동안 짝사랑을 하면서 내 마음이 피폐해졌잖아요.
맞아, 맞아. 음.
그럼 그 피폐해지는 과정이 나를 건강하거나 좋은 방향으로 이끄는 건가? 아니라고 생각해요.
그리고 누가 보장해줘요?
그러니까 그 십 년이 그 이 년이 인생에서 가장 어릴 때고 가장 예쁠 때인데 당연히 사랑도 키웠고 했으니까 의미가 있을 수는 있겠지만 쌍방이 아닌 애정들이 아, 좀 아쉬워서.
예쁠 때, 맞아. 음. 그리고 이런 게 있어요. 저는 마음을 비워내야 되는 게 굉장히 괴롭잖아요. 그러면은 일주일의 법칙, 이걸 항상 생각했어요.
어, 일주일에 맞추기요?
일주일 버티면 이 주 버틸 수 있고 이 주 버티잖아요. 그럼 사 주 버텨요. 그럼 기가 막히게 기억이 잘 안 나. 소개팅 해줘 얘기하고 누가 어, 너랑 한대 이러면 그 사람한테 잘 보이려고 또 화장하고 있어.
응. <laughs>
그러면 그걸 이제 내가 깨달으면서 어, 이게 참 인간이라는 게 참 간사하구나 이런 생각도 들면서 아 그럼 나 이렇게 극복할 수 있네?
맞아.
자존감이라고 해야 되나?
음.
그런 걸 좀 채워나가는 연습을 어릴 때부터 빨리빨리 해야 되는 것 같아요.
응. 저는 많이 고백을 하기도 했지만 끝내는 것도 제가 거의 다 했었었거든요.
어, 시작도 끝.
오, 장군 스타일이야.
제가 <laughs> 빨도 내가 꽂고 어, 뽑는 것도 내가 뽑고
그러네, 그러네.
음.
이런 스타일인데 그거를 하면서 사실 미련이 크게 남은 연애들이 별로 없는 거예요. 나는 연애를 할 때 다 이미 사랑을 다 쏟았어. 근데 그렇게 했음에도 이 사람과의 관계가 나를 건강하게 만들지 못했잖아. 그러면은 어, 얘랑 함께 하는 거 내 인생에 도움이 되지 않는 생각하면은 이제 현주님 말씀하신 것처럼 피눈물을 흘리면서 나도 잘라내야 되는 게 맞다고 생각을 해서 그냥 과감하게 잘라냈고, 그리고 그 사람이랑 헤어질 때 내가 무슨 이유로 이 사람을 접기로 마음 먹었는지에 대해서 한번 다시 생각해보면은 어, 다시 한번 그냥 아, 이 새끼는 아니구나라고 바로 끊게 되더라고요.
음, 음. 맞아, 맞아. 맞아. 맞아, 종이 써야 돼. 음. 음, 음. 종이를 계속 써야 돼. 종이 쓰면서 보고 또 보고 또 보고.
<laughs> 그래서 그런 것들을 빨리빨리 캐치를 해야 되는데
어.
음.
남자분들이 마음이 또 약해, 은근히.
음.
여자분들이 마음이 약하다고 하지만 나는 연애에 있어서는 남자분들이 마음이 더 약한 것 같아, 오히려.
음.
그래서 좀 작은 표현 같은 거에 더 미련을 두는 것 같고 잘해줬으니까 맞는 거 아닐까라고 생각을 하지만 이 여자들의 생태를 생각하면은 남자들이 생각하는 뭔가의 여지들이 여지가 아닌, 여자들은 서로 서로에게도 잘 보이려고 뭔가를 좀 해준다든지 그거 있잖아요.
어. 음.
여자들이 해주는 어, 너 오늘 너무 예쁘다. 어, 너가 더 예뻐 하는 그런 것들도 어떻게 보면 우리 사회생활이잖아.
맞아. 맞아요.
너무 서로 다 안, 셋 다 안 예뻐도 막 이런 얘기 막 해주잖아.
오늘 너무 예뻐요.
<laughs> 너무 예뻐요. 돌아보면서 막 이런 여자들의 칭찬과 이런 것들은 어떻게 보면 사회생활인 것들도 있다.
맞
여지라고 생각하지 말고 그 기준치를 좀 높여서 생각해야 될 것 같아. 응, 응.
맞아, 맞아.
오히려 그런 거 있잖아요. 아닌 줄 알았는데 맞네 하는 게 좀 더 기쁘지 않나?
그쵸?
음, 맞아. 댓글에서 몰랐는데 본인 좋아한 거였다고.
그럴 때가 더 감동스럽다.
응, 응, 응. 맞아, 맞아.
다음 질문으로 넘어가.
아,
고백이 실패되었을 때 들었던 생각이 있는지 궁금하거든요.
나 못생겼나?
그치, 이거, 이거는 무조건이야. 내가 왜 매력이 없지?
어, 일 번.
이런 생각.
응.
음.
그니까 나 너무 못생겼나? 나 너무 뚱뚱한가?
음.
똑대가 너무 좋나? 이런 생각을 했었어요. 외적으로 되게 depressed 됐던 것 같아요.
맞아, 맞아.
이상하게.
저 딱 이 얘기 들으니까 생각나는 게 있는데 고백은 아니고 소개팅에서 만났는데 치킨집을 갔거든요. 근데 거기부터 쎄했어요. 치킨집이라니. 그냥 어, 일 차였는데.
첫 만남? <gasps>
그래서 그냥 가자 하니까 갔는데 이분이 야구를 좋아해가지고 이렇게 눕혀서 이렇게 하는 거예요.
어, 소개팅을 나갔는데?
네, 제가 좋아하는 팀이랑 그분이 좋아하는 팀이 경기를 하는 날이었던 거예요.
아, 어.
그러니까 이분이 어 그럼 우리 경기 볼까요? 이러면서 이제 이걸 보고 치킨을 뜯기 시작하는데 그때 말씀하신 대로 내가 진짜 그렇게까지 매력이 없나?
음. 별, 음.
그 생각은 들더라고요.
어떻게 보면 마음에 들었고 또 편안하니까 본인의 취미를 공유하려고 그런 걸 수도 있고.
음, 음. 아니더라고요. 왜냐하면 그래서 제가 이제 긍정적으로 생각해야 되니까 아 진짜 야구를 좋아하시나 뭐 이렇게 했어요.
어.
근데 보통 그렇게 먹으면 커피를 마시자고 하는데 커피 마시자고는 안 했고 집에 가는 길에 자기가 아는 외국인 친구를 만난 거예요. 그랬더니 막 hi 막 이러면서 먼저 가시라고 저한테. 그래서 제가 어 안녕히 계세요 이러고 터벅터벅 이제 전 지하철 타러 갔어요. 그래서 저는 이건 말이 안 된다.
어.
사람 대 사람으로도 이건 좀 아니지 않나 싶어서 설마 카톡이 오겠지라고 했는데 진짜 왔어요.
그니까.
음.
근데 진짜 안녕히 가세요. 그리고 끝이었어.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이런 거 없고 조심히 들어가세요. 그래서 그분은 아직까지도 잊을 수가 없어요. 한 십 년 됐는데.
그러게. 정말 다른 의미로 굉장히 인상적이시.
근데 얼굴은 기억 안 나는데 그 치킨 뜯은 건 기억나요.
어. 근데 나를 만났는데 꼭 영상을 봐야 되나?
어, 맞아.
좋아하는 팀이라도 대화를 하면서 알아보려고 만난 사람인데 그런 예의가 없으면은 그냥 나한테 진짜 관심이 없나 보다고 느껴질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맞아요.
근데 그거는 소개팅 예의범절이라고 생각하면 좋은 게 마음에 안 드는 상대가 나왔어. 그래도 서로 주선자가 있을 텐데 그냥 예의 좋게 마주보고 어, 오늘 밥 한 끼 맛있게 먹고 왔다 이렇게 하면 좋은데 그 앞에서 싫은 티를 내는 분들이 너무 많더라고요.
음. 맞아요. 어, 어.
여자든 남자든 상관없이. 그것 때문에도 고민이 돼서 본인이 매력이 없나 보다. 유정님은 아까 전에 내가 못생겼나?
응, 응,
뭐 매력이 없나? 이렇게 생각을 하셨잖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그런 부분에서 고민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근데 그거는 고민할 필요가 없는 게 그 사람 눈에는 제가 매력적으로 안 보일 수 있잖아요.
음.
음, 음,
충분히. 근데 또 다른 사람한테는 매력적으로 보일 수 있잖아요.
맞아.
어.
음.
별로, 어, 네, 취향의 문제지 별로 내가 문제라고는 생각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이건 취향의 문제다. 어, 외모는 취향의 문제다. 음. 그리고 이건 예의의 문제인 것 같아요.
응, 응,
그 사람이 그냥 예의가 없는 사람이구나. 오늘 나의 운세를 봤으면은 육십 점쯤 나왔겠구나라고 생각하고 넘겨야 될 것 같아요.
응, 응.
그럼 유정님 같은 경우에는 이제 내가 못생겼다고 생각을 했을 때 타파하신 부분들이 있는지 아니면 무슨 행동을 하신 건지도 궁금하거든요.
응. 정확하게 타이밍이 맞았는지 기억은 안 나는데 저는 그때 다이어트를 엄청 많이 하긴 했어요. 그때 한 십오 킬로그램 정도 뺀 것 같아요.
음. <gasps> 진짜 많이
그래서 완전 어, 뼈다귀처럼 걸어다녔어요. 진짜 살 많이 빼가지고. 근데 그리고 나니까 확실히 그때 연애를 하긴 했거든요. 굳이 그게 원인이라고 생각하진 않아요. 내가 날씬해졌기 때문에 연애를 했다라고는 생각하진 않는데 어쨌든 간에 그 생각이 들고 나서 다이어트를 하긴 했죠. 오케이, 그러면은 이 부분에 대한 나의 조금 depress가 생겼고 나의 자존감이 떨어졌으니 그럼 외모 업그레이드를 해보자.
음, 음.
그냥 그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을 건데 그 당시는 내가 통통했었으니까 이거를 처리를 해보자 라고 해서 살을 다 쳐냈지.
음, 조금 더 전략적 생각에 전환을 하는 것도 진짜 건강한 것 같아요.
응. 어, 응. 그리고 내가 좋아지는 거잖아요. 결국 내 건강도 좋아지는 거고 나의 외적 업그레이드가 되는 거예요.
맞아.
누군가를 위해서라기보다는 내 스스로가 좋아진 거니까.
그게 중요한 것 같아요. 누구를 위해.
응.
그러니까 한 여자를 아니면 내가 좋아하는 사람한테 잘 보이기 위해서 내가 이렇게 꾸며야 되고 하면 그 사람 기준점에 맞추기 위해서 계속 노력을 해야 되는
맞아. 응.
맞아.
거잖아요.
피곤해요.
그게 안 되면 또 이제 자존감이 하락이 돼버리니까 그게 쉽지는 않은 것 같아요.
맞아, 맞아, 맞아.
음,
관계 속에서.
그 사람이 원하는 걸 맞출 수는 없는 것 같아요. 만약에 예를 들어 내가 통통했는데 그 사람이 싫었대. 근데 과연 날씬한 나를 그 사람이 좋아할까는 심지어 또 불명확해. 그리고, 어, 그리고 그런 사람들 있잖아요.
맞아.
여자들도 나는 곰돌이 같은 스타일이 좋아라고 했지만 만나고 보면 키 크고 마르신 분을 만나는 분도 있고 나는 마른 남자가 좋아했는데 통통하신 분이랑 결혼하는 것도 있고 이래서 그건 정말 사람의 문제지 그
맞아. 음, 음.
음.
이상형의 문제가 아닌 것 같아요.
너무 외적에만 치우치지는 말라.
응.
업그레이드 시켰다라고 이제 생각을 해라.
응. 내가 업그레이드가 됐다.
제가 오늘 초청하고 얘기를 나누게 된 거는 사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을 하는지 참견 부탁드리려거든요. 남자분의 사연이에요. 같은 직장에서 근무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 지금까지 네 번 정도 영화도 보고 술도 마시면서 많은 대화를 나누며 가까워졌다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상대를 집에 데려다주는 길에 손을 잡게 되었고 저는 그 상황에서 조심스럽게 저의 마음을 표현했습니다. 하지만 아침에 카톡으로 거절을 당했지만 마무리를 잘 짓고 싶어서 저녁에 상대방을 만나 술을 마시면서 이야기를 잘 마무리 지었습니다. 길을 마치고 술집을 나와 길을 걷는데 상대가 먼저 팔짱을 끼고 가는 길에 잠깐 들린 코인 노래방에서도 먼저 손을 잡는 등 스킨십을 먼저 하였습니다.
나 중간에 여기 두 번 나왔어.
왜 어지러웠나? <laughs> 왜, 왜 잡았을까? 어.
집 앞에 도착해서는 저한테 먼저 안겨 약 이십 분 정도 그 상태로 있었다고.
음. <gasps> 이십 분이요?
고백 후 거절을 당한 이후부터 연락 주기도 짧아지고 만나서 스킨십 속 잡는 것도 수월한 느낌이 드는데 주변 사람들은 어장관리하는 거 아니냐고 저 역시 그런가? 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아직 상대에 대한 마음은 여전히 남아있는 상태인데 상대의 마음을 돌릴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요? 제가 이 상황에서 어떻게 행동을 해야 할지 고민입니다.
아, 그러니까 이분은 지금 그분의 마- 마음을 돌리고 싶으신 거예요?
그쵸.
음, 진짜 내 동생이었어, 막.
가르마를 끌어야지.
도끼, <laughs> 도끼 들고 쫓아가죠. 여우, 여우 어딨냐고.
될 것 같아.
근데 저는 이거 보면서 세다라는 생각이 들었어.